수면 내시경을 할 수 없는 상황은 생체 활력 징후라고 하는 혈압이나 맥박, 호흡 그런 것들이 불안정할 때는 수면 내시경 하기가 좀 힘들어요. 즉 혈압이 낮은데 심장과 폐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이 약물을 투여를 하면은 혈압이 더 떨어지고 더 불안정해지겠죠. 숨 쉬시는데도 더 장애가 생길 것이고, 그런 분들한테는 수면 내시경을 권해드리진 않고요. 그런 상황들이 계속 이어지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이 이제 병원에 와서 검사하시기 전에 많이 긴장한 상태에서 혈압들이 일시적으로 변동이 생길 수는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생체 혈압이나 맥박이나 그런 것들이 불안정한 상황일 때는 좀 안정을 취하시고 저희가 이제 상태를 봅니다. 봐서 안정화되는 상황이면은 그때 내시경을 진행하는 거죠. 하지만 그 나이는 금기사항이 아니에요. 나이는 뭐 70세, 75세, 80세 그 나이에 제한은 없습니다.